네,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투자하신 분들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것을 굉장히 기대해 왔을 겁니다. 근데 엄밀히 봤을 때는 전고점을 넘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저항대에 걸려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는 것은 월요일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뚫어주고 날아가는 그림을 그려주는 게 가장 행복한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조금 불안하죠? 멈춰도 이 자리에서 멈췄을까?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들이 몇 가지 잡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긍정적인 신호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 고점 수준 라인을 살짝 뚫어주고 있는 라인인데 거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다는 점이 첫 번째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그냥 장대 양봉을 세워서 이렇게 넘어갔으면 완전한 행복한 시나리오를 그릴 수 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하죠. 그래도 최근 형성된 거래량 중 가장 많은 거래량 봉을 세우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힘이 실렸다라고 봐야 돼요. 저항대 돌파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분 차트로 좀 더 보면 백이십 분 차트에서 보면 볼린저 밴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 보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어졌다가 모이고요. 그리고 다시 벌어지는 초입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맞죠? 벌어지는 초입에서 무슨 일들이 발생을 하냐면 과거 사례를 보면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벌어지는 초입에서 양봉이 뜨면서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나갈 때는 상승 추세가 붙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아가리를 다물었다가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상승할 때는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강하죠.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형성되는 초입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 여기 사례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사례도 이렇게 좀 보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어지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여기 좀 더 당겨서 여기서 볼게요. 이 박스권 저항대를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다가 볼린저 밴드를 벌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로 볼린저 바깥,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추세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럼 당분간은 상방향 추세가 형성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지나서 이 볼린저 밴드 아가리가 이렇게 다물어졌다가 여기 또 저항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죠. 저항대 형성이 되는 걸 뚫어주면서 양봉이 터졌죠. 그러면서 이렇게 추세가 형성될 때, 볼린저 밴드 아가리가 벌어질 때, 그때는 또 새로운 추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로 보면 볼린저 밴드 아가리가 이렇게 다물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벌리고 있는 상황이고, 볼린저 밴드 밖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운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전고점 돌파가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이에요. 이게 두 번째 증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내용까지 보시고 좀 마음에 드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진짜 포인트는 이겁니다. 지금부터 지금 말씀드릴 거 진짜 포인트는, 제가 항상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볼게요.
얘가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주잖아요. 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는 주체가 누구이냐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서 끌어줬던 주체가 여기서 다시 끌어주고 있느냐, 그리고 여기서 다시 끌어주고 있느냐, 그리고 오늘 봉을 그 주체가 만들어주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결국 가격이라는 것은 매수와 매도의 합입니다. 그러니까 원인은 매수와 매도가 되는 거고요. 결과가 가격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요걸 세워준 주체가 매수를 해줘서 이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올렸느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건데, 이 흐름을 보시면 여기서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 외국인이 끌어올렸습니다. 명확하죠? 그래서 여기 상승 추세 초반에 이 저항대를 뚫어주는 애가 외국인이었으면 상승 추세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상승 추세가 이렇게 출발할 때 외국인이 뚫어줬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근데 지금 포인트는 어때요? 외국인이 뚫어줬다라는 포인트가 나오죠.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보이죠? 여기서도 이 저항대 여기를 돌파해 주느냐, 이걸로 뚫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 각도가 나왔던 거고, 여기서도 이 박스권 유지될 때 이게 빵 하고 띄워줬던 여기 있잖아요. 요걸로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고점 근처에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의 흐름으로 뚫어줬다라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가 되겠죠. 요걸 좀 더 디테일하게 삼 다시 일 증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 이거 매수 누적을 풀어줍니다. 요걸 보면 도대체 뭘 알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걸 보는 거죠. 오늘 매수한 양이 생각보다 좀 많아 보이는데 도대체 얼마나 많은 양을 매수를 한 것이냐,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의 의지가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보고 과거에 지금 오늘 매수가 여기까지 들어왔잖아요. 오늘 매수가 여기까지 들어왔으니까 여기보다 많은 매수가 들어왔을 때가 며칠 안 되죠. 일 년을 넘게 통계를 내도 삼 거래일밖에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매수 거래량이 터졌을 때보다 많은 거래가 실렸을 때, 의지가 실렸을 때 어떠한 흐름이 나타났는지를 보는 거예요. 신박하죠? 저희 채팅방에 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첫 번째 댓글을 보시면 저희 채팅방에 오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언제입니까? 여기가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이일이군요. 그리고 여기는 구월 십육일, 시월 십일입니다. 일단 가까운 거 구월 십육일과 시월 십일을 보도록 할게요. 구월 십육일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여기에서 나는 강하게 외국인이 나는 강하게 매수를 할 거야 라고 힌트를 준 거고요. 시월 십일이 어디입니까? 시월 십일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그러니까 이걸 강하게 뚫어준 날. 여기에서 나는 강하게 매수를 해 줄 거야 라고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이해가죠? 그리고 이십이일 여기쯤 되겠죠? 이겁니다. 이거. 여기서 강하게 외국인이 매수로 힘을 실어줬고 그 다음에 상승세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 오늘보다 많이 순매수가 들어왔던 날의 공통점을 보면 추세 상승이 더 이어지더라. 그들의 의지가 강하게 향후에 더 반영이 되더라. 이걸 보는 겁니다. 이해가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는 분들 화면 두 번 톡톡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외국인은 어떤 걸 사용합니까? 프로그램이라는 녀석을 사용하거든요. 이 프로그램이 외국인의 의지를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는 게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매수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프로그램 매수가. 그러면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가 언제예요? 똑같아요. 구월 십육일, 시월 십일. 똑같습니다. 프로그램에 외국인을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을 보, 이거 정확하게 보면 나오잖아요. 여기서 의지 한번 강하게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 꽝 하면서 상승 추세 시작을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상승 빵하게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빵하고 위로 터트린 겁니다. 의지가 보이죠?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증거들을 다 모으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전 고점을 돌파해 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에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충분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거래원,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이걸 이 주체를 만들 수 있었던 세력에 대한 분석이 완벽하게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아무 때나 보는 게 아니라 정확한 맥점 포인트들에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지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 여기서 빵 붙어주는 여기까지. 여기가 맥적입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그리고 거기 포인트가 정확하게 외국인의 힘이 쏠렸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반대로 이 차트를 그대로 반대로 뒤집으면 이게 고점 찍고 빠지는 라인에서 또 바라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는 거냐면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대략 힌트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누적으로 쌓은 다음에 개인을 열어놓으면 이런 식이 되거든요. 데칼코마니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뒤집어 놓고 우리 개미들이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포인트들 있죠. 이런 포인트들이 주가 상승이 멈추는 포인트들이거든요. 멈추는 포인트예요. 여기서 쭉 들어오잖아요. 주가 상승은 멈춥니다. 그들이 매도를 하는 타이밍이 주가가 상승하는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보이죠? 그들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 타이밍이 주가가 상승이 멈추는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들이 이제 강하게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올라가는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강하게 들어오실 때는 주가가 못 가고 있는 거고요. 최근에 주가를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개미들이 강하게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이피모건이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다면 우리 개미들의 투자 창구 엔에이치증권은 강하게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상황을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혼자서 매매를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통계가 말해주지 않습니까? 우리 개미들이 매수를 해줄 때는 항상 주가가 빠지더라. 그 얘기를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상승할 때 돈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뜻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지금은 버틸 때입니다, 지금은 던져야 될 때입니다를 정확한 기준으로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주가는 결과예요. 원인은 매수 매도입니다. 그래서 뉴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차트 분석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결국은 매수 매도를 누가 해주고 그 흐름을 어떻게 따라가느냐에 성패가 갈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 스스로 파악이 가능하셔야 됩니다. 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팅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팅방에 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첫 번째 댓글을 보시면 저희 채팅방에 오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팔구 오일칠공 이쪽으로 채팅방이라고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저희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뉴스를 찾아봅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보면서 정보를 충분히 얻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정보는 이건 가격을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정보 말이죠. 이런 건 뉴스도 안 나와요. 흐름을 보고 스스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경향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정 호재성 재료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는 상황이라면 차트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호재가 다가오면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호재가 다가온다면 그 날짜에 최고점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주가를 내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흐름들이 여러분들이 가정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머릿속으로 향후 주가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세력도 계속해서 추적해 나가는 방법 함께 익혀가 보도록 합시다.